베드로전서입니다. 히브리서 야고보서 뒤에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로 구 절인데요. 음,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만 일 절로 오 절까지만 읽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일 절 읽을게요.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, 갈라디아, 갑바도기아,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, 같이요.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. 아멘, 아멘. 우리 좌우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합시다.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. 아멘. 한 번 더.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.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. 어, 내일부터는 마스크를 실내에서도 벗을 수가 있잖아요. 그렇죠? 네, 그렇게 좀 됐어요. 교회는 어, 이렇게 뭐 벗을 수 있는, 아직 뭐 벗지 마라 그런 거 없으니까 어, 내일부터니까 오늘 잠깐 이렇게 숨이 좀 힘드신 분들 한번 내렸다가 숨도 한번 쉬시고 괜찮아요. 이렇게 오늘 또 벗었다고 해서 뭐 잡혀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좀 이렇게 답답하면 좀 하고. 네. 오늘 설교의 제목이 한번 따라합시다. 나그네의 길, 나그네의 길. 여러분, 나그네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으세요? 인생은 나그네 길 있잖아요. 우리 친구들은 모를 텐데, 그죠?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이렇게 불렀던 어, 뭐 최혜준이요. 구름이 이렇게 가잖아요. 맞아요. 최혜진 씨가 이렇게 불렀던 하숙생인데, 하숙생인데 나그네처럼 이렇게 되어졌던 것 같아요. 오늘 베드로가요, 그 믿음의 형제들을 이렇게 부릅니다. 일 절 후반절. 우리 한번 일 절 읽어볼까요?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, 갈라디아, 갑바도기아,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.
원래는 이런 데 흩어진 믿음의 형제들 이래야 되는데 나그네라고 얘기를 합니다. 나그네. 사실 이제 뭐 지역 이 나그네에 대해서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건 뭐 정처 없이 흘러가기 때문에 나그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. 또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존재일 수도 있겠지만 어 사실은 원래 법적 그런 보호랑 권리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시민권을 박탈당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떤 보호받지 못한 존재를 나그네라고 얘기합니다. 이런 세상에서 참 예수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이런 형제들, 나그네들. 하지만 진짜 베드로가 믿음 형제를 나그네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돌아갈 본향이 있더라는 것입니다. 이 땅에 왔다가 하나님이 부르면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. 사람이 죽잖아요. 그럼 뭐 소천했다, 운명했다. 근데 돌아가셨다라는 말도 있단 말이에요. 맞아요. 돌아가신 거예요. 시편 구십 편에 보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인생입니다. 자, 근데 그냥 돌아가지 않고 우리에게는 뭐가 있냐면 하늘나라의 유업이 있대요. 우리 삼 절 사 절 봅시다. 삼 절 사 절 읽어볼까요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. 아멘, 아멘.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간직한 유업이 있습니다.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재벌집 막내 아들, 그런 유산이 우리에게 있는 건 아니고 우리에게는 썩지 않는 겁니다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요, 썩습니다. 없어집니다. 깨끗하지 못한 것들이 많죠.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런 하늘나라의 상급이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대요. 비록 우리가 가는 길에는 좀 여러 가지 시험도 있고 환난도 있고 근심 때문에, 아, 그것 때문에 근심할 수 있어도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. 이게 이제 그 뒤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쭉 나와요. 믿음이 시험도 이기고, 믿음이 일 장 구 절에 보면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다.
여러분, 굳센 믿음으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도 이기고 또 천국의 하늘의 유업을 소망으로 밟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뉴욕에 가보면 맨하튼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섬입니다. 근데 이 섬을 네덜란드 사람이 원주민에게 샀어요. 어, 그 원주민이, 원주민이 인디언이었는데 사 달러, 아, 우리나라 사 달러, 사 달러를 주고 샀어요. 근데 이 사 달러도 그냥 현금 주고 산 게 아니라 맥주, 사 달러짜리 맥주, 양주 한 병 주고 샀대요. 근데 그 인디언은 어, 아마 지금의 맨하튼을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. 눈앞에 있는 양주 한 병이 좋아 좋아, 그래서 사고 말았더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 눈앞에 있는 것에 흔들리지 말고 잠시 잠깐이 아닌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미국의 소워드 국무장관이 있어요. 이 사람이 러시아로부터 한국의 일곱 배가 되는 땅을 삽니다. 명동의 땅 백 평 값을 주고 한국의 일곱 배의 땅을 삽니다. 칠백이십만 달러로 러시아에게서 알래스카를 삽니다. 우리나라 일곱 배인데 돈은 명동에 있는 백 평 정도의 값을 지불한 거예요. 근데 이 알래스카 밑에는 일천억 배럴의 석유가 들어있대요. 처음에는 욕을 엄청 먹었대요. 저런 인간이 돈을 허비하고 있다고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자원을 차지한 거죠. 여러분, 우리는요, 하늘의 유업을 바라보는 나그네 길을 걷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오늘 여러분이 저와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 자, 십육 절 한번 볼까요? 십육 절, 십칠 절. 십육 절, 십칠 절 일 장입니다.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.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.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. 아멘. 나그네로 있을 때 어떻게 지내라고요? 두려움으로 지내라는 것입니다. 겁먹고 지내라는 말이 아니고요. 두려, 두려움으로 지내라는 말은 그 위에 십육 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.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.
하나님의 모습을 풍기면서 살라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 행위를 보시는 거죠. 어제 국민일보에 이런 글이 적혔습니다. 어, 국민일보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자 이십팔 면에 강도도 알아본 의인이라는 제목의 글을 보도됐다. 고훈 안산제일교회 목사님이에요. 경북 안동에서 벌어진 강력 사건을 소재로 쓴 겨자씨였다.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에 고훈 목사님이 겨자씨라는 국민일보에 글을 썼어요. 그런데 안동에서 일어난 강도 사건을 두고 쓴 겁니다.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. 사 인조 복면 강도가 안동 금은방을 어, 이렇게 도둑질하러 갔습니다. 그리고 한 천만 원어치 훔칩니다. 아, 천만 원의 돈하고 기금석을 훔쳐요. 그리고 신고를 못하도록 하려고 부인하고 딸에게 몹쓸 짓을 하려고 합니다. 그 중에 강도 한 명이 안동 재활원 이사장 정창근 장로를 다룬 책자를 발견합니다. 안동 재활원, 거기에 이사장이었던 정창근 장로가 있는데 그 책을 딱 본 거예요. 그러면서 이 강도가 순간 딱 멈추고서는 다른 친구한테 얘기하고선 이렇게 얘기합니다. 강도들이, 죄송합니다. 정장로님께서 후원하시는 줄, 아, 정장로님께 후원하는 줄 몰랐습니다. 하고선 돈도 놓고 보석도 놓고 그냥 도망갔더라는 거예요. 아니, 이 강도들이 이 정창근 장로님 후원하는 걸 딱 보고선 여기에다 후원하시는 거예요? 이 장로님께 후원하시는 거예요? 죄송해요 하고선 그냥 나가버렸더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정창근 장로님이 어떤 분인가? 이분이 안동의 슈바이처, 안동의 성자로 불려지나 봐요. 그래서 안동교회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안과 이비인후과 그 의사인데 한센인 나병 환자를 섬기면서 안동 성자원 장애인을 위한 안동시원재단을 위해 평생 섬겼던 분이에요. 그래서 이 안동 지방의 장애인들, 나병 환자들 이렇게 섬기는 것들을, 또 재활원 섬기는 것들을 다 하니까 아마 이 강도들이 그 출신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창근 장로님 후원한다는 걸 알고 도둑질하러 갔다가 다 놔두고 그냥 도망쳐 나더라는 거예요. 한 사람의 삶이 이렇게 중요해요.
이 정장로님이 삼십 년 넘게 새벽 예배를 두 번씩 드렸대요. 본교에서 드리고 또 한세님 교회에서 드리고, 이렇게 드렸던 이 삶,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 살아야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이 그러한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. 나그네로 살 동안 두려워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함을 잊어버리지 말고 살라는 것입니다. 나그네는요, 거룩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거룩하게 살아야. 마지막 하나가 있어요. 이 장 십일 절 한번 볼까요? 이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. 사랑하는 자들아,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. 아멘. 거류민은 외국인이에요. 이방인, 뭐 객 이렇게 얘기하는데, 사랑하는 자들아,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뭘 제거하라고요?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. 아멘. 우리의 영혼을 거슬리게 하는 게 있습니다. 우리의 영혼과 늘 충돌하고 싸우는 것이 있습니다. 육체의 정욕입니다. 본능이라고 그러죠. 본능입니다. 그 뿌리에 보면 욕심입니다. 육체의 정욕의 뿌리는 욕심입니다. 여러분, 이 욕심을 제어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게 제어가 안 되잖아요. 그러면 큰일 납니다. 탐욕이 되고요. 욕심이 제어가 안 되면 이걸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죽이고 그런 일이 생겨납니다. 거짓말하고 속이고. 여러분, 육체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뭡니까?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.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. 괜한 욕심 부리면 다 잃습니다. 고양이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. 고기 한 덩어리를 발견했어요. 그래서 이제 둘이 이것을 나눠 먹으려 하는데 싸움이 났어요. 지들이 자기가 더 많이 먹겠다고. 더 먹겠다고 하니까 그 옆에 지나가는 원숭이가 일로 와, 일로 와봐. 내가 똑같이 나눠줄게. 그리고 이제 고양이 두 마리 놓고 이제 이 고기를 이렇게 쪼개는데 한쪽이 더 많게끔 쪼개고 작은 쪽을 요 고양이한테 줍니다. 자, 공평하지? 그랬더니 작은 걸 받은 고양이가 아니야, 내게 더 작잖아, 저게 더 크잖아, 그런 거죠. 그래? 요걸 한번 <laughs> 한번 악 물고 더 많이 묵었어요. 여기 이제 이제 얘가 더 작아요. 자, 공평하지? 그랬더니 얘가 아니야, 내게 더 작아. 그래? 그럼 이걸 또 이렇게 먹었어요. 이러기를 몇 번 왔다 갔다 했어요.
원숭이는 배가 불러요. 얘네들은 점점 먹을 게 없어지는 거죠. 그때서 고양이가 깨달았어요. 아, 괜한 욕심 부리다가 고기가 없어졌구나. 이 고양이가 그랬다는 거죠. 여러분, 오늘 우리들을 보면요, 작은 것에 연연해 가지고 오히려 큰 것을 놓쳐버릴 때가 있어요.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맙시다. 그리고 감사하며 삽시다. 그러면 육체의 정욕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. 제어할 수 있다고요. 이게 제어가 안 되면 여러분 운전하는데 핸들, 요즘 뭐 자율주행 다 있으니까, 하지만 핸들을 안 잡고 운전하면 큰일 나잖아요. 우리 육체가요, 하고 싶은 대로 해서는 안 돼요. 우리는 육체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영혼입니다. 영혼이에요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닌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나그네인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는 동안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욕심대로 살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찬양 부릅시다. 오.